원이 동일하다 그러면 여기서 원을 그려주는 거지. 그래서 5대5, 백스윙 가면 6대 4나 7대 3. 그럼 여기서 오지 말고 오른다리 하나에서 그대로 펴주면 딱 여기서 이제 펴지게끔. 맞고 나가는 건 동일해요. 아이언이든 상체는. 근데 아이언은 여기서 있는 거고 드라이버는 여기 있는 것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나가지니까 이제 미스가 된 거를 열려 맞고 푸시가 나니까 이거를 이렇게 닫아 돌려? 그러면 이제 찍히고 뭐 다 나와요. 그게 아니라 공 뒤에 20cm, 30cm 사이에서 일자로 펴지게. 그래서 프로들이 뒤로 이렇게 빠지는 거야. 그죠? 윤이나 프로나 뭐 공태현 프로 보면 딱 치면 싹 끌리잖아. 왼쪽 중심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끌릴 수가 있겠어? 오른쪽에 있고 오른쪽에서 다 쫙 펴지니까는 빠지고 이렇게 되고 끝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연습을 어떻게 하냐? 오른발에 발 모으고 그냥 휘둘르는 연습. 그러니까 내 공간에 공이 있으면 안 돼. 근데 여기서 쳐보세요. 그럼 대부분 이렇게 나간다고. 왜? 그거에 익숙해지고 안 맞을 것 같으니까 그냥 공간에 휘두르는 연습을 해줘야 돼.